안녕하세요. 오늘은 씨티카드의 카드깡이라는 서비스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카드깡은 씨티카드를 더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게 도와주는 서비스인데요. 제가 직접 경험하면서 알게 된 정보와 사용법에 대해서 소개해드릴게요. 씨티카드 카드깡은 많은 사람들에게 신용카드를 이용한 편의와 혜택을 제공하는 서비스입니다. 카드깡은 단점인 요소도 존재하지만 장점이 많은 서비스예요. 부정적인 측면에서 악용을 한다면 법적인 문제를 피할 수 없지만 올바른 방법을 알고 알맞게 사용한다면 카드깡에 대해서 훨씬 더 유용한 혜택을 얻으실 수 있으실 거예요. 카드깡을 시작하기 위해서는 우선적으로 신용카드가 있어야 합니다. 신용카드는 어떤 신용카드도 상관이 없지만 시티 신용카드라면 더 원활한 서비스를 진행할 수 있기 때문에 도움이 되는 것을 알고 계시면 됩니다. 하지만 그 차이가 그렇게 크거나 수수료가 엄청나게 다르지 않기 때문에 그 어떤 카드를 선택해도 상관없습니다. 씨티카드를 발급받기 위해서는 일정한 절차가 필요합니다. 먼저 씨티카드 공식 웹사이트나 고객센터를 통해 신청서를 작성하면 개인정보와 신용평가 등의 내용을 토대로 종합적인 한도에 맞는 카드가 발급됩니다. 카드 발급은 대체적으로 간단한 편이지만 만약 신용도에 제한이 있거나 특별한 미납 연체로 인해 불량인 상태라면 발급 또한 제한이 되므로 평소에 신용등급의 관리를 철저하게 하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씨티카드의 카드깡은 다양한 방면에서 활용될 수 있습니다. 신용카드는 결제를 하게 된다면 서비스나 상품을 제공받게 되는데 카드깡은 반대로 현금을 지급받게 됩니다. 이용자가 구매한 상품을 바로 판매해서 현금으로 입금시켜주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현금은 사용처가 확실한 게 좋은데요. 나의 생활에 도움되는 곳에 사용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불필요한 소비나 과소비를 하게 되는 카드깡은 오히려 나에게 독이 될 수 있으므로 꼭 계획하고 안전한 방향으로 사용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신용점수에는 영향이 없는 것이 씨티카드 카드깡의 장점이자 이득적인 부분입니다. 현 시장에 나와 있는 대출 상품 및 금융권 상품들은 나의 신용점수를 기반으로 이용되는 서비스이기 때문에 미리 관리가 되어 있어야 하는 부분이 있지만 카드깡은 바로 금액이 바로 지급되는 장점도 있지만 거기다가 신용등급에 전혀 영향을 미치지 않기 때문에 더 큰 장점으로 플러스 요인이 작용됩니다. 씨티카드 카드깡은 많은 혜택을 제공하고 편의를 지원해주지만 잘못 사용하거나 관리하지 않으면 오히려 부작용도 생깁니다. 자신의 상황에 맞게만 사용하시길 권장드리며 무분별한 사용은 한번 생각해보시고 철저한 계획을 세운 뒤 다시 한번 검토해보시고 이용하시면 되겠습니다. 현대사회에는 다양한 결제 서비스들이 생겨나고 있고 이를 적절하게 이용하면 할수록 더 많은 혜택으로 다가오게 됩니다. 미리 알고 숙지하신다면 더 효과적으로 그리고 금전적으로 유용한 지식으로 변화할 수 있을 것입니다.